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을 봉독해 올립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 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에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같이요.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복음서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사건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사건의 말씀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은 실은 뭐 성경뿐만 아니죠. 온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여러분 중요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 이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기록한 포인트에 집중하고 발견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에 대한 이 이슈인 것입니다. 이 중요한 십자가 사건에서 유독 요한복음은 이 부분을 여러분 집중해서 연결하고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십사 절 오늘 첫 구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뭐라 그러죠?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빌라도가 하는 말입니다. 보라, 너의 왕이로다. 이런 빌라도의 발언은 여러분, 이 저들로 하여금 마치 불에 기름을 끼얹는 꼴이 되어버린 것이죠. 상당히 자극을 하게 됩니다. 저들의 유대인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뭐라 그러죠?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아, 분노와 이 증오가 가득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고 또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형해 없애해 달라고 난리를 부립니다. 이에 빌라도가 또 이 왕권을 가지고 저들을 자극을 하죠. 내가 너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에 대해서 또 어, 조롱하는 듯이 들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튼 이에 대해서 또 제사장들은, 대제사장들은 경악스러운 말로 대답을 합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예, 구약 모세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이 저들의 신앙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선택한 자신들에 대해 선민 국가 의식이 뭐 어떤 상황에도 타협하지 않는 이 신앙이잖아요. 하나님이 저들의 왕이 되어 주셔서 지금까지 유다 백성들을 통치한다고 믿는 그러한 저들이고, 한 번도 이 신앙에서 배교를 한 적이 없는데 십자가 앞에서 지금 저들은 이 그리스도의 왕권 앞에서 자신들을 지배하고 그렇게 미워하는 이방 황제를 유일한 왕으로 고백하는 이 자리까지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십자가 앞에서요, 이런 왕권의 어떤 이 센시티브한 이 주제를 가지고 지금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극한 상황 속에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죠. 십자가를 이제 지게 되는데 십육 절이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왕권의 이슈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자, 십구 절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자, 십구 절 보십시오. 십구 절에 또 어떻게 됩니까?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는 뭐라고 썼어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에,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 라틴어죠. 로마 라틴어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용합니까? 아니죠. 이, 이에 대해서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발끈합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십일 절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뭐라 그래요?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예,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라고 또 포스를 합니다. 이십이 절 오늘 마지막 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하면서 단호히 거절하면서 오늘 본문 내용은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이슈예요? 왕권의 이슈예요. 이 시각에서 오늘 말씀을 십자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은 보십시오. 빌라도든 유대인이든 어떤 의도나 난동과는 상관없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민족의 참된 왕 되심을 상징적으로 선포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으로 지나가는 유대인이나 로마인이나 헬라인이나 십자가의 광경을 보는 야만인들이나 또 이방인들이나 상전이나 종들이나 어떤 남녀노소와 상관없습니다. 십자가에 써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심을 믿든지 안 믿든지, 그 앞에서 침을 뱉고 조롱을 하든지 아니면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한없이 흐느껴 울든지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이 십자가는 여러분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이로니컬하게 십자가를 통해서 만왕의 왕 되심을 선포하는 이 상징적 역사적 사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은 당연코 여러분 이 십자가 앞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그분의 왕 되심의 통치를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이 기독교의 가장 아이러니한 이 패러독스라고 하는 것이죠. 역설적인 사건이고 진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참 만왕의 왕 되심이 바로 십자가 위에서 나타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해서 죽으시고 순종하심으로써 만왕의 왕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이게 되게 역설적이고 아이러니컬한 부분이에요. 십자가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런 영화가 있었어요. 대통령 전용 비행기가 납치되어서 이 탈출극을 벌이는 영화가 있었는데 해리슨 포드라고 하는 분이 대통령이 되어서 영, 어, 그, 어, 했던 주, 주인공으로 했던 영화가 있었는데 에어포스 원이라고 하는 영화였습니다. 에어포스 원은 대통령이 타는 전용 비행기를 가리켜서 지금도 에어포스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나는 이 공군 제일 호라고 하는 뜻이죠. 가장 중요한, 미국의 가장 중요한 이 하늘에 나르는 이 공군 제일 호라고 하는 뜻이죠. 이 대통령은 영화 속에 보게 테러범과 난투극을 벌입니다. 아, 그리고 끝자락 끝부분에서 이 추락 위기의 순간을 맞게 되고 결국 에어포스가 나중에 추락을 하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 극적으로 이 대통령이 탈출을 하죠. 그리고 전용기에서 공군 수송기로 옮겨 타게 됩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그 순간 이 공군 이 수송기의 호출명이 바뀌게 되죠. 에어포스 원으로 변경이 됩니다. 바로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기종이 수송기였어요. 그렇지만 대통령이 타고 있기에 미션을 받은 그 전, 수송기는 여러분 바로 공군 제일 호인 바로 에어포스 원으로 변경이 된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가 그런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볼 때에 조롱할 만하고 무시하고 경멸할 만한 수치적인 그 십자가, 그 십자가에 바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위에 얹혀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내가 주인이다라고 멋대로 우기고 해석하며 하나님과 적대하며 사는 모든 인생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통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가 이제는 여러분 이 땅을 통치하는 이 왕의 권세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알았던 사도 바울도 유명한 고백을 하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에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단 하나의 목적, 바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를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왕이요 주인으로 믿고 사는 것, 이것입니다.
이 십자가 앞에 서면은 바로 이 푯말이 보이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나의 왕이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대하면서 반응하시겠습니까? 바라고 기도하기는 나의 삶의 모든 것, 나의 주인이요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다시 한번 고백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은 웨스트민스터 그 신앙 고백보다 먼저, 예, 그래서 그 소요리 문답, 모든 신앙에 대한 많은, 예, 이, 이 중요한 교리적인, 예, 소요리 뭐 다 이렇게 질문들이 있는데 가장 첫 번째가 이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모든 기독교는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첫 단추예요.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이 왕권을 선포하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첫 단추, 중심이고 또 끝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이러니컬하게 이 Satan worshipper라고 있어요. 예, 굉장히 많습니다. 사단을 숭배하는 그들도 바이블이 있어요. 예, 사단교 바이블의 일 장 일 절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네? 일 장 일 절의 내용이 내 삶의 주인은 내 자신이다. 아름다운 말로 얼마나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들의 모든 포커스는 너의 삶의 주인은 누구다? 내 자신이다. 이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중심으로 결국은 갈라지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왕권이에요, 왕권. 사단의 세력의 왕권에 속한 자로 살 것이냐, 아니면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다 라고 믿고 살아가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누구든지 내 삶이 나의 것이다, 내가 삶의 주인이다, 나의 모든 소유, 나의 모든 것이 내 것이다 생각한다면은 너무나 아이러니컬하게 악한 사단의 여러분 유혹과 그 권세 아래서 끝까지 우리는 옛 사람으로 왕노릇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절대로 얘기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모든 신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이러니컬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바로 그분께 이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과 같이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분의 왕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위대한 신앙도 아니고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십자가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이지만 다시 한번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에 새롭게 들려서 우리들의 신앙생활 모습 다시 한번 이 십자가로 돌아와서요. 예. 나의 모든 영역, 교회, 공동체, 가정, 자녀 오직 주님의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십자가 안에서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내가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참된 왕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 앞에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가운데에 하나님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너무나 많은 시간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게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의 삶은 제멋대로 내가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갈 때가 많은 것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서 다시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십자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옛 자아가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I belong to Jesus. 하나님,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죽으신 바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공동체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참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take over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도 소유도 모든 것도 주님의 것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로 다시 한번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